안녕하세요. 꽁튜브 미스터조입니다. 베트남 확진자가 늘고 있습니다. 지금 베트남 상황은 어떨까요? 보시죠. 3월 15일부터 쉥겐 협정국을 포함 한국, 중국, 일본, 영국, 이란을 경유해서 입국하는 모든 사람들을 의무적으로 코로나 감염 검사를 합니다. 또한 3월 15일부터 4월 15일까지 모든 외국인에게 도착비자 발급을 중지했습니다. 14일 이내에 한국을 경유해 들어오는 모든 입국자는 14일간 격리 조치입니다. 치료비는 본인 부담이며 격리 및 검사, 치료 비용은 베트남 정부에서 부담합니다. 누가 만든지 모른 이 SNS에서 퍼지는 사진은 더 이상 못 돌아다닐 거예요. 사태가 심각해지는 걸 인지했는지 베트남 내 마스크는 수출 금지를 시켜서요. 구하기도 쉽지 않은 이 3에서 4겹 마스크는 약국에서 파는 위생용 마스크입니다. 개당 150원짜리 마스크가 지금은 300원에서 500원 정도로 가격이 올랐어요. 물론 필터 검증 규격은 어디까지인지는 모릅니다. 3월 말과 4월 초에 열릴 하노이 미딩에서의 F1 그랑프리도 5월로 연기되었어요. 이 와중에 F1 개최한다는 것은 정말 큰일 날 일이죠. 공사는 계속하고 있지만 5월이라고 가능할까요? 글쎄요.
일부 아파트들은 이쑤시개로 버튼을 눌러야 하는 상황도 발생했고요. 물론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아파트겠죠. 베트남인 아파트는 거의 없고요. 이런 와중에 코로나 예방 공고가 회사에 빚이 되어진 걸 6번 조항 하루에 관계를 5번 해야 한다는 장난까지 치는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도 있네요. 답답한 사람들 제발 이런 짓들은 안 했으면 합니다. 다른 사진들도 다녀요. 어떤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는 자민족 아니면 문을 빨리 닫아버리고 또는 엘리베이터 안에 외국인이 있으면 먼저 올라가라 그러고 일부 그런 사람들은 용가리 통뼈인가 일부 사람들입니다. 모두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젠 베트남 정부가 코로나의 심각성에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방역을 강화하고 검진을 강화하고 입국 조치를 강화하고 건물을 봉쇄하고 지역을 봉쇄하고 일부 업소들 휴업시키고 은행, 이게 뭔 일인지 은행은 뭐야. 베트남 내 외국인 통화거래 변경사항, 외국인 인터넷 뱅킹, 모바일 뱅킹 금지, ATM 거래 금지, 출금 시 지출 증빙. 이건 코로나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외국인은 집에다 보관하거나 돈 싸들고 다녀야 하겠네. 베트남이 얼마 전에 코로나 검사 키트를 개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물론 아직 테스트 중이며 시판되지는 않았고요. 지금 한국의 모기업에서 베트남에 한국 검사 키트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 키트로 많은 검사가 이루어져 하루 빨리 예방을 하였으면 좋겠네요. 한국 교민들 또는 베트남인 등 많은 단체들과 개인들이 코로나 예방에 동참하기 위하여 모금 활동 및 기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내 한국 기업들, 교민들을 위해 아니 더 나아가 베트남 내 모든 사람들을 위해 국가 간의 대립 감정 모두 버리고 모두 힘을 합쳐 극복해 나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루하루 정말 힘든 시기입니다. 모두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